안녕하십니까, 백선혜입니다. 10월 20일 화요일 장전브리핑 출발하겠습니다. 뉴욕 시장에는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선과 추가 부양책, 코로나19 확산세라는 안개가 드리워져 있는데요. 시장이 싫어하는 것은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해소되기 전까지는 답답한 흐름이 지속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지난밤 3대 지수는 모두 내림세 보였습니다. 자세한 지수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플러스로 출발한 3대 지수의 그래프는 흘러내렸습니다. 장 마감을 앞두고 낙폭을 점차 키워갔는데요. 블루칩 클럽인 다우지수는 1.44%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28,195선에 마쳤고요. 대형주 위주의 S&P 500 지수는 1.63% 하락한 3,426선에 마감했습니다. 두 지수 모두 지난 9월 23일 이후 약 두 달 만에 최대 낙폭을 보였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1.65%의 낙폭을 보였습니다. 11,478선의 종가 형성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지난해 8월 이후 약 1년 만에 처음으로 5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마가와 테슬라까지 모두 2% 이상 빠졌습니다. 먼저 미국의 대선과 추가 경기 부양책 관련 불확실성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은 다음 달 3일에 진행됩니다. 민주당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은 대선 전 타결을 위한 협상 마감 기한을 오는 20일로 제시했는데요. 지난 주말 트럼프 행정부는 민주당이 요구한 코로나19 검사 방안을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부양안 규모도 증액할 수 있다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다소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합의가 가능한 것인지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은 차츰 커졌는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펠로시 의장과 백악관의 협상 타결이 임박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에 경기 부양책 관련 불확실성은 더 커졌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 이 불확실성은 해소되지 않을 텐데요. 전 세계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수는 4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2차 팬데믹 우려가 현실화되면서 더블딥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지난주 하루 신규 확진자 규모는 전주보다 16% 늘어났고요. 유럽은 약 44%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제 재개 움직임은 포착됐습니다. 뉴욕주는 현지 시간으로 이르면 오는 23일 극장을 재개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은 영화의 중요한 시장인데요. 뉴욕 주지사는 이제 뉴욕주에서 먼저 문을 열 수 있게 됐으니 뉴욕시도 바로 뒤에 있다는 뜻이라면서 이것은 곧 크리스마스 영화가 상영될 것이라는 의미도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의 경제 지표가 양호하게 나타난 것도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3분기 GDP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9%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시장의 예상에는 다소 못 미치는 수치였는데요. 하지만 2분기보다 개선되는 등 회복 흐름은 이어졌습니다. 특히 9월 산업 생산과 소매 판매 등 최근 발표된 경제 지표들도 호조를 보였습니다. 이 점이 향후 경제 추가 개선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한편 이날 발표된 미국의 경제 지표도 양호했습니다. 10월 주택시장 지수는 85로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세 가지 불확실성 속에 지난밤 뉴욕 시장은 모두 마이너스권에 들었습니다. 이어서 뉴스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텔이 SK하이닉스의 낸드 메모리 부문을 매각하는 딜에 근접했습니다. 이번 딜의 규모는 100억 달러에 달하는데요. 다만 SK하이닉스가 어떤 부분을 인수하게 될지 구체적인 딜 내용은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인텔은 중국 다롄에 3D 낸드 플래시 생산 공장을 운영 중인데요. 인텔이 다롄 공장을 매각한다면 인텔 사업 구조의 무게중심은 비메모리 반도체로 급격하게 쏠리게 됩니다. 오릴리 오토모티브가 레이먼드의 투자 등급 상향 조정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런스에 따르면 레이먼드 제임스의 분석가인 매튜 맥클린톡은 자동차 부품 소매 업체인 이 회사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최고의 실적을 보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지금은 할인된 가격에 주식을 살 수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오릴리의 투자 등급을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 조정하면서 목표 주가를 $550로 제시했습니다. 오릴리가 그동안 강한 실적을 달성해왔고 이 회사 경영진도 최근 불황에도 강력한 매출 성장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수소 경제 활성화 정책 기대감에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세계 각국이 수소 경제 육성에 나서고 있는 데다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친환경 정책을 내세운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점차 커지며 수소 관련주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수소 경제 확대 기대감에 관련 업체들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3거래일 동안 주가가 20% 넘게 올랐고요. 수소 연료 전지 생산업체 두산퓨얼셀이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수소 충전소를 운영하는 효성중공업과 수소 추출기 전문기업인 JNK히터, 수소 충전 인프라 구축에 나선 현대로템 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메디톡신에는 또 악재가 드리워졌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메디톡스가 보툴리늄 톡신 제제, 메디톡신주 등을 국가 출하 승인을 받지 않고 판매한 사실을 확인해 어제 이 제품을 회수하고 폐기한다고 밝혔습니다. 품목 허가 취소 절차에도 착수하는데요. 이번 조치는 지난 6월 무허가 원액 사용과 국가 출하 승인 자료 위조로 식약처가 메디톡신의 허가 취소 결정을 내린 것과는 별개의 사안입니다. 당시 허가 취소 처분은 메디톡스의 효력 정지 신청으로 본안 소송 판결까지 집행이 정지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환율 보겠습니다. 6개 나라 통화에 대한 달러 가치를 반영하는 달러 인덱스는 미국의 경기 부양책 불확실성 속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0.28% 하락한 93달러 41센트에 마쳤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중국 3분기 GDP 발표를 기점으로 낙폭을 소폭 되돌렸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미국 달러화 영향력은 점차 감소하는 가운데 중국 위안화 영향력은 빠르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5원 50전 급락한 1142원에 마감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지난해 3월 23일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NDF 역외 환율이 1140원대로 마친 것을 감안하면 오늘 원달러 환율은 1원 정도 하락 출발이 예상됩니다. 끝으로 오늘 이슈 앤 테마입니다. 월성원전 1호기 조기 폐쇄 결정에 대한 타당성 감사 결과가 발표됩니다. 감사 보고서의 핵심 평가 사항을 살펴보면요. 월성원전 1호기가 아직 경제성이 있는지와 경제성 평가 보고서 작성 과정에서 조기 폐쇄를 유도하기 위한 의도적 조작이 있었는지가 평가 사항입니다. 앞서 한국수력원자력은 2018년 원전 경제성이 떨어진다며 조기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관련해서 원자력 발전소 해체 섹터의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늘 미국에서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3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미국의 반도체 업체인데요. 핸드폰에서부터 군용 레이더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전자제품에 쓰이는 아날로그 칩의 세계 최대 생산업체입니다. 그래서 TI의 실적은 전 세계 전자와 산업용 기계 산업의 동향을 가늠하는 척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내일 오전 5시 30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오토파일럿 소프트웨어 완전 자율주행 베타 버전을 출시합니다. 완전 자율주행 FDS는 전문가와 소수의 운전자에게만 제공될 예정인데요. 일렉트릭은 FDS가 교통신호와 정지 표지 제어 기능에 교차로 회전 기능을 추가하고 오토파일럿 시스템에 이것을 통합 구현한 기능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 오토파일럿은 운전자의 감독하에 차선을 변경하고 고속도로에서 출구를 찾고 전방의 장애물을 탐지하는 기능입니다. 테슬라 이슈에 따라 우리 시장에서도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일기획이 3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NH투자증권은 제일기획에 대해서 실적이 회복세로 전환했고 배당 매력까지 충분하다고 밝혔는데요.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또 정오에는 상반기 중 결제 통화별 수출입 잠정치가 발표되니까요. 이 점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장 어떻게 흘러갈지 이어지는 방송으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